둘째 날, 이 사람을 보라.
이 사람을 보라. 우리가 영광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공부하고 있죠. 첫 번째 날은 빌라도가 진리를 거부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 날은 이 사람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 해서 예수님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예수님을 풀어주도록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했으나 이제 재판의 통제권을 잃어버렸죠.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은 군중을 이용해서 빌라도를 조정했습니다. 유월절 동안 빌라도는 군중에게 예수와 바라바 중 누구를 풀어줄지를 물었고 군중은 누구를 선택했나요? 예, 당연히 죄 없는 예수를 선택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대신에 악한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로마 군인들은 이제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그를 왕이라고 부르며 조롱했던 이야기입니다. 우리 성경책을 통해서 이 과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8절에서 19장 5절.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예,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정말 수치와 모든 치욕을 다 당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가운데 빌라도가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서 예수님을 놓아주기로 했지만 그렇게 되지 못했죠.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그러나요? 누구라고 그러나요? 유대인이 왕이라고 그러죠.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왕이라고 선언했던 이야기입니다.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나요?
이 사람이로다.
예, 보라. 보라, 이 사람이로다. 이것은 마치 무엇을 기억하게 하나요? 보라. 예, 그 말은 마치 침례 요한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는 그 말을 연상하게 하죠. 빌라도는 죄 없는 사람에게 채찍을 명령했고 그 군인들은 그를 조롱했고, 그래서 이 군중 앞에 뭐라고 하나요? 이 가엾고 초췌한 왕을 보라. 이렇게 부서지고 무력한 사람이 어떻게 위협이 되느냐. 정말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정말 극도의 형벌인 십자가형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하고 사람들에게 설득을 하지요.
네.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듣지 않지요. 빌라도는 자신도 모르게 깊은 진리를 얘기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했나요? 유대인이 왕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십자가형을 질 만큼 그렇게 죄가 있는 사람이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의 앞에 서 있던 분이 영원한 말씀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던 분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사용한 동일한 단어 보라라는 말씀을 썼어요. 마치 침례 요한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자신도 모르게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자 하나님의 어린 양을 가리키는 희생시키는 도구가 된 사람이 누굽니까? 빌라도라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시켜주기 위해서 힘써 싸웠지만은 백성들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구해줄 수 있는 그분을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유대 지도자들은 빌라도가 가이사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반역 혐의가 있는 사람을 석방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고, 또 지도자들은 자신들에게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나요? 예수님에 대한 깊은 증오심이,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그 깊은 그 미움이 그들이 민족적 열망보다 더 컸다는 것이에요. 결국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하는 얘기는 누구를 죽이기 위해서 그 얘기를 한 것인가요? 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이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국가 자치권에 대한 주장조차도 희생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에 있어서 이 빌라도는 어떻게 석방하려고 노력했지만 무죄하다고 것을 충분히 알았지만 어떻게 했다는 것이에요. 예, 십자가에 넘겨준 사람이 누구였나요? 빌라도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세와 지위를 잃을까 두려워한 빌라도. 사탄과 그의 천사들은 빌라도를 유혹하여 그를 잘멸시키려고 하였다. 그들은 빌라도를 부추겨 만일 예수님을 정죄하는 데 찬성하지 않으면 다른 이들이 이 일을 행할 것이요. 그 무리가 예수님의 피에 굶주려 있는데 만일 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어주지 않는다면 그는 권세와 세상의 명예를 잃을 뿐 아니라 그 미혹자를 믿는 자라고 고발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게 했다. 빌라도는 자기와 권세와 지위를 잃을까 두려워서 예수님을 죽이도록 허락하였다. 비록 그가 예수님의 피를 그 송사한 자들에게 돌리고 그 무리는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외쳐 그 피를 받았지만 빌라도는 결코 결백하지는 못했다. 그는 예수님의 피를 흘리도록 한 죄를 범한 것이다. 그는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세상의 권력자들로부터 받을 명예 때문에 한 무죄한 사람을 죽음에 내어준 것이다. 빌라도가 이 사람을 보라 한 것은 침례 요한이 어린 양을 보라 한 것을 상기시킨다. 그럼에도 지도자들은 민족적 열망까지 버리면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거절함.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항상 주장하시는 높은 의의 표준을 미워하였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교훈이 결국에는 저희의 이기심을 폭로하는 것임을 알고 그를 죽이기로 결심하였다. 그분의 온 생애는 그들의 이기심을 책망하는 하나의 견책이었다. 그리하여 마지막 시험, 곧 순종하면 영생을 얻고 불순종하면 영원한 사망을 당하게 될 시험이 저희에게 이르러 왔을 때에 저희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거절하였다. 주님을 저버린 이스라엘의 잘못이 우리 모두의 잘못인 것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포기하면서 무엇을 얻기 위해 간구했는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진리를 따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